엄마 하고 부르는 날에 난 다 잊어버렸단다.
다시
태어나지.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나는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나는
엄마는 책 읽고, 엄마는 책 읽고, 애는 대한민국 만세! 만세! <laughs> 잘했어요. 쳤어요.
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
피었네.
피한
우리나라 꽃.
삼천리
강산에
우리나라.
꽃.
When given the choice between being right or being kind, choose kind. I didn't realize some of it was going on and we never noticed. Take me back, up the hill, to my grave. To me, you realize you.
안녕. 좀 봐줘봐. 김치 한 번에 싹. 어, 무섭다, 나영이.
여자야? 남자야, 여자? 아니.
너 늦었어. 그래서 그래.
아, 시간초가 있어?
그럼.
어쩔 수 없지. 너도 어차피 남자야.
어, 우중이 날라다니네. 봄이, 봄이! 가가가가가! 위로, 위로, 가, 위로, 가, 위로 가. 너? 가자. 맛있네. 밤순이? <laughs> 아니, 꼭 이렇게 찍어야지. 안녕. 와, 너무 이쁘다. 아, 진짜 이쁘다. 좋아, 좋아.
안 좋아.
아, 좋아.
엄마가 좋아.
좋아.
이거 조금 더 안고 하면 되는데 요게 조금 더 그립이 좋아요.
그립은 아, 얇으니까.
얇고 그래서 이거 되게 쉬워요.
<laughs> 소리 안
아, 나영아 비켜.
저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.
일 등은 사람이 이걸, 아, 일 등은 사람은 이걸로 해 비켜. 어, 나영아. 일 등은 사람은 이걸로 해.
뒤에 뒤에.
광나, 야, 너 아니, 광나영 너 쓰고.
갑봄이 뒤에.
이모 말할 거 말할 거 있어요.
아, 뒤로 가봐.
말할 거 있어요. 말할 거 있어요. 어, 일 등은 사람 이걸로 이렇게. 알아, 알아, 들었어.
한 거니까 나 이겼다.
아니, 엄마가 알려줬잖아.
Win! 엄마 win!
얘가 잘생겼어? 나 저거 줘. 맛있어. 다 먹었어.
잘했어요. 싱크대에 갖다 놓으세요.
난 이만큼 남았는데?
아니, 다 먹었네.
근데 김치 한 개 남았는데? 아니. Yes!
이게 행복이야.
어, 그렇지. Happy happy things.
띵띵띵. 우와, 문어 보여주시는 거야? 누가, 너희 그냥 보여주시는 거야? 와, <laughs> 생물 체험 해주시는 거야, 사장님이? 이야, 이게 문어. 이야.
이거
사장님 감사합니다, 애들.
나 다리가 더 맛있어.
<laughs>
어느 거 같아?
어, 전복. 자, 이것도 다른 물고기도 봤어? 요거는 임연수, 조기, 병어, 먹갈치, 고등어 자반, 생물, 고등어, 가자미, 오징어, 조기 굴, 전복.
하려고 안 하려고 하는
그런가 봐요.
되게 정직하다. <laughs> 아무도 안 보는데. 아, 귀여워.
환영합니다. 환영해요. 짠. 아, 연재가 우리 집 처음 놀러 왔어.
하지 마. 말 앞니를 뽑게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뺐습니다. 어디 보여주세요. 와, 뺐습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